오늘 말씀은 모세의 출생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보면 레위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그러니까 모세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모두 레위 지파에 속해 있던 레위 지파에 속해 있던 아므람과 아, 요게벳이라고 하는 어, 여자였는데 둘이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거기에서 자녀들이 태어납니다. 제일 먼저 어, 딸이었던 미리암이 태어나고 두 번째 아론이 태어나고, 요때까지는 괜찮았어요. 요때까지는 히브리인의 가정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죽여라, 그 명령이 떨어지기 전에 태어난 두 자녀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모세가 태어났는데 모세와 아론의 나이는 두 살에서 세 살 정도 차이가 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 모세가 태어날 때쯤 돼서는 이제 히브리인의 가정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무조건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는 공개 살해 명령이 떨어졌을 때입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는데 애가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예쁘고 귀엽고 지혜롭고, 이 아이를 갖다 버릴 수가 없어서 몰래 집에서 숨겨서 키우는 겁니다. 그런데 한 달, 두 달, 세 달, 백 일쯤 지나니까 아기 목소리가 커졌어요. 목소리가 커졌다는 얘기는 집 밖으로 울음소리가 나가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더 이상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 아이를 숨기다가 가족 전체가 다른 아이들까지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아이를 이제 모세를 이제 보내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갈대 상자, 갈대를 잘라옵니다. 갈대를 잘라다가 우리가 생각하는 갈대하고 이 애굽 나일강가에서 자라나는 그 갈대는 조금 달라요. 이 애굽에서 자라나는 갈대는 키가 삼에서 사 미터까지 자라고 아주 이게 억세고 물에 잘 뜨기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이걸로 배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갈대를 가져다가 잘라서 매듭을 만들고 해서 상자를 만들고, 그리고 안쪽에다가 바깥쪽에다가 역청, 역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도로 다닐 때 시커먼 거 있잖아요. 아스팔트. 예. 그 화산이 있는 지역에 가면 이 역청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부터 소돔과 고모라 지역이라든지 이 화산이 있는 주변에서는 이 역청을 가져다가 그 아스팔트처럼 해서 방수 재료로 썼거든요. 또 나무에서 흘러나오는 어, 진을 가져다가 안팎으로 발라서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방수 처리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다가 어, 보재기 하나 깔고 입은 옷 그냥 해서, 그리고 이렇게 나일 강가에 그 갈대들이 자라고 있는데 그 사이에다 그냥 둔 거죠. 그냥 떠내려가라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냥 갈대 사이에다가 상자를 고정시켜 놓은 거예요. 그리고는 어, 누이가 미리암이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거죠. 누가 우리 동생을 데려갈까? 누가 발견할까? 살려줄까? 죽일까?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마 그 갈대 상자가 놓여져 있는 그 주변이 애굽의 여성들, 특히 왕족들이 와서 목욕을 하는 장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내려오고 시녀들은 강가 뚝을 왔다 갔다 감시하고 있고, 그런데 바로의 딸 공주가 목욕하라고 내려왔다가 이렇게 보니까 갈대 사이에 상자가 하나 있는 걸 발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녀들에게 저기 상자가 있으니까 저걸 가져와라. 그래서 열어보니까 아기가 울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눈에 딱 봐도 히브리 사람의 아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러면 공주면 아버지 바로가 히브리인의 가정에서 태어나는 남자 아기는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으니까 아버지 말을 잘 듣는 효녀였다면 나일강에 그냥 툭 집어넣어서 죽여서 그냥 떠내려가게 내버려 둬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이 아이를 살리려고 애를 씁니다. 측은지심이 들었죠. 마치 어, 육 절 말씀 보면 불쌍히 여겼다, 불쌍히 여겼다라고 하는 단어의 원래 의미는 어, 사, 이 모세가 어린 아이가 죽을 운명에 처해 있는 그 아픔과 고통이 나에게 고스란히 그대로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는 사람과 함께 울어주어라 그랬잖아요. 어떨 때 울음이 나옵니까? 고통을 당한 사람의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느껴질 때, 공감되어질 때 함께 울 수 있는 거거든요. 아니, 나는 지금 마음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데 누가 울고 있는 사람 보면은 저 사람 왜 저래? 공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공주는 모세, 울고 있는 모세의 마음이 그대로 전달이 되어진 거예요. 내가 이 아이를 돌보지 않으면 이 아이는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들어서 쳐다보고 있을 때 미리암이 뛰어갑니다. 공주님, 아기가 배가 고파 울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어, 얼른 가서 유모를 한 사람 데려다가 젖을 먹이게 할까요? 어, 그래, 그렇게 해라. 그래서 누굴 데려오냐 하면 생모, 엄마를 데려오는 거죠. 그래서 모세를 안고 젖을 먹이고 울음을 그치게 됩니다. 그런데 구 절 말씀 보면 공주가 이야기합니다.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여라. 그러니까 왕궁으로 데려갈 수는 없어요. 왜? 왕궁에 데려가는 순간 문제가 생기니까. 아버지 눈에 띌 테니까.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요게벳에게 집으로 데려가서 이 아이를 양육해달라는 거예요. 젖을 먹여달라는 거예요. 키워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에게 봉급을 주겠다는 거예요. 봉급을 줄 테니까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고 이 아이를 잘 키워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 보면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었다. 아마 이 공주는 결혼을 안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젖을 뗄 나이가 보통은 세 살에서 네 살 정도, 그러나 조금 더 늦게는 여섯 살, 일곱 살까지도 젖을 먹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젖을 떼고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요럴 나이가 되었을 때 바로가 자기 아들로 입양을 합니다. 아마 이때쯤은 법이 또 바뀌을 수도 있어요. 이제 히브리인의 가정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도 죽이지 말라는 명령이 내렸든지 뭔가 상황에 정치적인 변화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아버지는 죽이라고 명령했지만 딸 공주는 살리려고 애를 써요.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름을 지어주는데 애굽 말로다가 모세라고 하는 단어는, 모라고 하는 단어는 물이에요. 물. 그리고 우세스, 건져냈다. 모우세스, 모세, 물에서 건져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가 아니라 애굽 말입니다. 그래서 물에서 건져낸 아들, 그래서 모세라고 하는 이름이 지어졌는데 이 애굽이라는 큰 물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줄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선택을 하신 거예요. 이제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속에 보면 뜻밖의 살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장성했다, 장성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나이가 되었다. 그래서 역사를 이제 뒤에 좀 가보면 한 사십 살 정도 되었을 때, 그러니까 애굽에서 공주의 딸로 자랐으니까 애굽의 최고 학문과 뭐 전쟁, 병법 모든 걸 다 배웠어요. 왕, 왕실에서. 그리고 이제 나이가 사십이 되었을 때, 그러나 나 자신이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건 그 뿌리는 잊어버리지 않았어요. 엄마가 맨날 젖을 먹이면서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히브리인이다 알려줬거든요. 어느 날 어, 노역 현장에 나가보니까 애굽 사람이, 애굽 사람 감독관 긴 막대기를 가지고 일을 제대로 안 하거나 그럼 막 때리는 이 감독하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히브리인을 자꾸 때리는 거예요. 쳤다 한 대 그냥 툭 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때리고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화가 났어요. 욱하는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딱 쳤는데 죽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펴보니까 보는 사람이 없어서 모래를 파고 거기다 덮어버립니다. 매장해버린 거죠. 이 고센 땅은 모래가 많았던 지역이거든요. 그런데 그 다음날 또 나갔다가 이제 때려 죽일 때, 때려 죽일 때는 이 애굽 사람이 혼자 으슥한 데 갈 때 때려 죽이고 묻어버렸는데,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그 다음날 나가보니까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 동족 둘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A라고 하는 사람이 잘못했어요. 그래서 A라는 사람을 야단칩니다. 내가 들어보니 너 잘못했네. 너 미안하다고 사과해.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해. 그랬더니 너 어제 애굽 사람 때려 죽이더니 나도 때려 죽일래? 죽여봐, 죽여봐. 이래가지고 이제 살인한 게 발각이 나는 겁니다. 네가 뭐야? 네가 지도자야? 재판관이야? 네가 뭔데? 나보고 잘못했다고 사과하래. 그래서 살인한 것이 소문이 나게 되어졌고 이 일로 인해서 바로가 잡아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십오 절 말씀 보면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왜? 애굽 사람을 죽였잖아요. 살인을 했잖아요. 그래서 잡으라고 명령을 하니까 모세가 도망을 치기 시작합니다. 어디까지 도망을 쳤냐 하면 그 수르광야를 지나고 신광야를 지나서 바란광야를 지나서 저 미디안 지역까지, 요즘 표현으로 하면 사우디아라비아를 다 지나서 도망을 쳐버린 거예요. 거기는 바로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땅이었기 때문에.
거기까지 도망을 치게 됐는데 모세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동족의 눈을 피할 수, 피할 수 있다, 있다고 생각했어요. 애굽 사람의 눈을 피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분노, 우리 동족을 때린다라고 하는 분노에 욱해가지고 주먹을 내질렀던 거죠. 그래서 이제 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 속에 보면 미디안에 가서 뭐 오갈 데가 없잖아요. 입고 있는 옷은 애굽에서 좋은 옷을 입고 있었을 테고 우물이 있어서 우물가에 앉아 있는데 사람들이, 목자들이 양에게 소에게 물을 먹이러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그 여인들이 양떼를 끌고 와서 물을 먹이고 있는데 남자들이, 남자 목자들이 와서 그 여자 목자들을 내쫓고 자기들 양떼를 먼저 물을 먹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여성들의 편을 들어가지고 그 목자들을 내쫓고 먼저 물을 마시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디안 제사장이었던 그 일곱 딸이 집으로 왔고 아버지가 보니까 평소보다 두세 시간 일찍 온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니? 왜 이렇게 빨리 왔어? 물어보니까 이차 저차 이차 저차 해서 남자들이 또 매일 그러는 것처럼 우리 양떼에 물을 못 먹이게 할 때에 애굽 사람이 도와줘가지고 그 남자 목자들을 쫓아내고 그리고 물을 빨리 먹이고 돌아왔다고. 아이 그러면 그 사람을 데리고 와야지 너희끼리 오면 어떡해? 그래가지고 막 뛰어갑니다. 그래서 모세를 집으로 초대하게 되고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어차피 모세는 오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 보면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래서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 르우엘의 집에 같이 살게 되었고, 십보라라고 하는 딸인데 아마 일곱 딸 가운데 첫 번째 딸을 주지 않았을까, 장녀를 주지 않았을까. 그래서 결혼을 하게 되고 그 사이에서 게르솜이라고 하는 아들이 태어나는데, 어, 게르솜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낯선 땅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애굽에서 태어났는데 왕궁에서 자랐는데 내가 지금 이 먼 곳 낯선 땅까지 와가지고 내가 나그네가 되었다. 그런 의미에서 게르솜이라고 하는 이름을 짓게 됩니다. 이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속에 보면 이 바, 애굽 왕이 죽었어요. 바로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의 고된 노역은 끝나지 않았어요. 점점점 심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투트모세 일 세의 뒤를 이어서 애굽의 왕이 된 투트모세 이 세는 모세와 함께 컸어요. 함께 컸습니다. 그래서 서로 잘 알아요. 그래서 히브리인들을 더욱더 고통스럽게 하고, 그런데 이십삼 절 말씀 보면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못 살겠다는 거예요. 죽겠다는 거예요. 힘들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좀 살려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좀 살려달라는 거예요. 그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상달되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위로 위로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부르짖는 기도가 어떻게 하나님께 상달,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우리 그렇게 믿고 기도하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하나님이 듣고 우리에게 응답하신다고 우리도 그렇게 믿잖아요. 히브리인들의 탄식과 신음소리가 하나님께로 들려졌고, 이십사 절 하나님께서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고통을 듣고 괴로움 당하는 모습을 보았다는 거예요. 듣고 보고 하나를 기억해내신 거예요. 그건 뭐냐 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약속은 뭐예요? 아브라함아, 예 하나님, 눈에 보이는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줄게. 아브라함아, 예 하나님, 하늘의 별처럼 땅의 티끌처럼 네 자손이 많아질 거야. 이게 약속이잖아요. 이 약속을 누가? 하나님이 기억하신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약속, 자손이 번성한다는 두 번째 약속이 애굽 고센 땅에서 성취되었으니까 첫 번째 약속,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줄게, 이 약속이 성취되려면 애굽에 계속 있어야 돼요? 아니요, 애굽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애굽을 떠나는 이야기가 진행이 되어집니다. 이십오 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수도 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약속을 잊어버렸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입 밖으로 내뱉은 말들에 대해서, 기도했던 수많은 기도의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입에서 나온 모든 말을 누가? 하늘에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있어야 되는 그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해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남자들은 죽이려고 해요.
바로도 죽이려고 하고 애굽의 관리도 죽이려고 하고 히브리인을 죽이려고 하고 모세를 죽이려고 해요. 근데 여성들은 살리려고 해요. 엄마 요게벳도 모세를 살리려고 애를 쓰고 산파들도 살리려고 애를 쓰고 바로의 딸 공주도 살리려고 애를 쓰고, 남자와 여자는 달라요. 여성들의 마음은 살리는 데 있어요. 무엇은 가정도 살리고 자녀도 살리고 부모도 살리고, 이게 여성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바로는, 남자는 죽이려고 하고, 그러나 반대로 여성들은, 산파는, 어머니는, 공주는 살리려고 해요. 우리의 삶은, 우리의 믿음의 길은 살리는 길이어야 해요. 죽이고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세우고 살리고 회복시키는. 그래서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셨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 이 단어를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한 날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